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쏘나타 화이트 오리지널 컬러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닙니다. 이것은 현대가 선보이는 새로운 세단의 미래형 모델입니다. 미래적인 디자인, 최첨단 엔진 성능, 그리고 뛰어난 가성비를 원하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현대가 이번에 중형 세단의 기준을 완전히 다시 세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쏘나타는 첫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강렬한 전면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욱 강조해주며 스포티하면서도 절제된 감성을 보여줍니다. 전면에는 full wide 엘이디 라이트 바가 수평으로 뻗어 있어 마치 미래에서 온 차량 같은 인상을 줍니다. 수직형으로 배치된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새롭게 조각된 보닛 디자인이 더욱 공격적인 전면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은 더 얇고 블랙톤으로 마감되어 차량을 더 넓고 당당하게 보이게 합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쿠페 스타일의 roofline이 매끄럽게 트렁크까지 이어지며 매우 역동적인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측면에는 강렬한 캐릭터 라인이 살아있으며 이번에는 더욱 정제된 느낌으로 다듬어졌습니다. 십팔 인치 혹은 옵션으로 선택 가능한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은 미래적인 멀티 스포크 디자인을 적용해 차의 성격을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도어 핸들은 flush 타입으로 처리되어 더 깔끔하며 사이드 미러는 유광 블랙으로 마감돼 화이트 바디와 강렬한 대비를 이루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후면부 역시 대담하게 재설계되었습니다. 테일램프는 전면과 동일하게 full wide 엘이디 라인으로 구성되어 야간에는 하이테크한 시그니처 라이트 효과를 연출합니다. 쏘나타 레터링은 이 라이트 바 중앙에 내장되어 프리미엄 브랜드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범퍼 하단은 디퓨저 스타일로 마감되었고 일부 trim에서는 dual 머플러가 적용되어 스포티한 분위기를 더합니다. 엔진 성능도 trim에 따라 다양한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자연흡기 사 기통 엔진을 탑재해 약 백구십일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일상주행에 적합한 부드럽고 효율적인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좀 더 다이내믹한 주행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 일, 육 리터 터보 엔진도 제공되며 약 백팔십 마력을 발휘하지만 더 높은 토크로 가속력은 더 뛰어납니다. 고성능 모델을 찾는 분들에게는 N라인 trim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터보차저 엔진을 탑재해 최대 이백구십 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팔 단 dual 클러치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빠른 변속과 민첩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스포츠 서스펜션과 대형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되어 단순히 스포티한 외관만이 아니라 실제로도 달릴 준비가 된 모델입니다.
친환경을 고려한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아직 공식 제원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전 모델 대비 주행 성능과 연비 모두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는 스마트한 모델입니다. 실내 인테리어도 혁신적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넓게 곡선형으로 이어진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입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통합되어 있어 몰입감 있는 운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전자식 기어 selector를 적용해 콘솔 공간도 여유롭고 간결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고속 충전이 가능한 유에스비-C 포트, 고급 트림에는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까지 제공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새롭게 설계되었고, 트림에 따라 다양한 소재와 마감 옵션이 제공됩니다. 특히 화이트 외장과 대비되는 다크 가죽 혹은 베이지 실내는 고급스러움을 더욱 강조해줍니다. 뒷좌석도 넓은 legroom을 확보했고, 휠베이스가 길어져 승차감이 향상되었습니다. 흡음재도 업그레이드되어 실내는 매우 조용하며 능동 소음 제어 기능까지 추가되었습니다. 안전사양은 여전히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현대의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로 유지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치 똑똑한 보조 운전자가 옆에 있는 것처럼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출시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직 공식 가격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현재 모델을 기준으로 보면 기본형은 약 이만 칠천에서 이만 구천 달러, 한화 약 삼천육백에서 삼천구백만 원 사이로 예상됩니다. 터보 모델과 N라인은 약 삼만 이천에서 삼만 육천 달러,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삼만 달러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 출시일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말 또는 이 분기 초로 예상되며 이후 글로벌 출시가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당신이 가족용 스마트 세단을 찾든, 기술이 집약된 데일리 카를 원하든, 혹은 스타일리시한 스포츠 세단을 원하든 이천이십육 현대 쏘나타는 모든 면에서 만족을 줄 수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의 감각적인 외관부터 다양한 powertrain, 그리고 첨단 기능까지 이 모델은 단순한 진화가 아닌 혁신입니다. 이번 쏘나타 디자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터보 모델이 좋으신가요? 아니면 하이브리드가 더 끌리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